아, 저건 좀 작은 사이즈.
이백삼십에 백팔십, 삼 인용 치면 아주 넉넉하게 쓸 수 있고요. 무게는 이 점 사일 킬로그램. 오.
처음 해본 거.
반고 소울 삼백 블랙입니다.
충분히 그냥 배낭이고 뭐고 뭐.
근데 얘는 공기로 하는 게 아니야.
일 점 팔 킬로그램. 찍어요?
네.
이름은 헬릭스 이백 캡터스. 무게는 일 점 팔 킬로그램고요. 본체가 이백칠십에 백삼십, 높이가 구십오, 무게는 일 점 팔 킬로그램. 괜찮은 것 같아요.
안녕하세요, 광고입니다. 궁금한 거 있으시면 말씀해 주세요.
반고 텐트. 텐트가 그래도 보기보다 되게 가볍게 나왔어요.
똑같은 건가?
전시된 텐트들 그냥 차례차례 보고 갈게요. 그냥 보고 갈게요. 네, 이 텐트도 일 점 사 킬로그램. 굉장히 가볍습니다. 지금 뭐 내 눈을 의심할 정도로 어, 일 점 사 킬로그램이고요. 사이즈가 이백이십에 백이십 나오면 뭐 혼자 쓰시는 데는 아주 넉넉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소울 이백 블랙입니다. 네, 반고 텐트입니다. 여기는 반고 텐트 매장이니까요. 비트 이백 리버고요. 조금 사이즈가 특이합니다. 어, 이백오 센티미터에 백삼십오 센티미터. 그러니까 다른 것보다 길이는 조금 짧고 하반은 오 센티미터 정도 넓은 사이즈입니다. 백 센티미터고요. 비트 리버 이백. 무게는 이 점 이 킬로그램. 가격은 팔만 팔천 원. 좋습니다. 디씨에서 육만 육천 원에 가져가라 그러네요. 육만 육천 원.